안녕하세요, 토리센세입니다. 스타터 빌드에 대해서 많은 고민들을 하고 계실 텐데요. 이번 시즌에 제가 선택한 스타터 빌드는 바로 대한민국 한정 최고의 인기를 누리고 있는 빌드인 핵불지 사술폭발 지뢰로 선택을 했습니다. 오컬티스트나 사이온 또는 사보추어 등 같은 메커니즘의 빌드 상에서 여러가지 클래스 선택지들이 있겠지만 저는 그 중에서도 사보추어를 선택해서 빌드업하고자 생각하고 있습니다. 클래스 선택에서 오컬티스트와 사이온의 경우에는 초반 빌드업 과정에서 어려움이 있습니다. 비교적 더 많은 currency와 더 많은 시간이 들어갈 수가 있다는 뜻이고요. 사보추어로 빌드업 하시는 것이 가장 난이도가 낮은 관계로 이번 시즌에는 사보추어 핵불지 빌드로 스타트 하도록 하겠습니다. 다른 클래스로 스타트 하시기 위해서는 약간의 빌드 변경이 필요하기 때문에 그 부분은 여러분들의 역량에 맡기도록 하겠습니다. 핵불지 세팅을 위한 최저 레벨은 바로 삼십일 레벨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액트 구간의 초반 부분은 태풍 파열 지뢰를 사용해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태풍 파열 지뢰와 재빠른 조립 보조, 그리고 번개 피해 추가 보조 삼 링크로 세팅을 하신 후에 취향에 따라서 재빠른 조립 보조는 덧 및 지뢰 피해 보조로 바꿔주셔도 무방하겠습니다. 이와 함께 폭풍 보조에 번개 피해 추가 보조를 연결해서 폭풍 보조 사용 후에 태풍 파열 지뢰로 딜링을 하시면 됩니다. 서로 간의 시너지가 매우 좋은 편이기 때문에 삼십일 레벨까지는 이렇게 사용하시면서 leveling을 해주시면 됩니다. 삼십일 레벨부터는 핵불지, 즉 사술폭발 지뢰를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다링크 기준 사술폭발, 그리고 고충격 지뢰보조, 충전된 지뢰보조, 지뢰밭 보조로 사용하시면 되겠습니다. 인화성 저주와 신속 모독 보조를 연결해서 또 저주를 오라처럼 사용해서 함께 사용하시면 되고요. 물론 헥스블라스터 지뢰가 아닌 태풍파열 지뢰를 그대로 사용하시거나 화산탄 지뢰 등을 사용을 해서 액트 구간을 진행하시는 것도 물론 가능합니다. 하지만 빌드업 과정에서 빠르게 skill gem 레벨을 올려주는 것도 매우 중요한 부분이기 때문에 거쳐가는 과정은 만들지 않고 핵불지 상태 그대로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액트 구간의 패시브 노드와 skill gem 구성은 별도의 POB로 정리를 해서 더보기란에 넣어두도록 할 테니까 궁금하신 분들은 한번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또 핵불지 상태에서의 액트 구간 클리어가 크게 어렵지는 않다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혹시라도 어려움을 느끼실 것 같다면 액트 구간 전체 영상을 업로드 해둘 테니까 보시면서 한번 해보시면 도움이 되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전체 영상 역시 더보기란에 링크를 걸어두도록 하겠습니다.
초반 매핑 구간은 사 링크 상태에서도 어려움 없이 밀어낼 수 있기 때문에 이 과정에서 얻어지는 약간의 재화만으로 업그레이드가 가능한 정도로 십육 티어 매핑을 어렵지 않게 할 수 있는 정도의 세팅을 안내를 드리려고 합니다. 추후에는 업그레이드 하시면서 각자의 방식으로 업그레이드를 해 나가시면 되겠습니다. 제 경우에는 레스피스 방패를 이용한 방식으로 업그레이드를 하려고 하고요. 이후 업그레이드는 따로 제작을 해서 엔드 과정까지 빌드업 영상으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사술 폭발 지뢰 빌드가 가지는 특징부터 알려드릴 겁니다. 사술 폭발은 기본적으로 카오스 데미지를 주는 스킬입니다. 데미지 유형에 관계없이 동결, 그리고 점화, 감전을 걸 수 있다는 이점이 있고요. 여기에 카오스 데미지를 가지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가장 낮은 원소 저항의 영향을 받기 때문에 원소 저항을 깎는 저주를 통해서 데미지를 올려줄 수가 있습니다. 또 저주가 걸려있는 적에게는 저주를 지워주면서 더 많은 데미지를 줄 수 있도록 세팅이 되어 있기 때문에 이러한 일련의 과정들을 거치면서 엄청나게 많이 데미지가 스케일링 되게 됩니다. 하지만 셀프 캐스팅 시에는 일 초의 재사용 대기 시간을 가지기 때문에 지속적으로 많은 데미지를 주기가 힘듭니다. 그래서 우리는 지뢰에 연결을 해서 사용을 함으로써 그러한 문제점을 없애는 겁니다. 즉, 단점은 지뢰 사용을 통해서 커버하고 장점만 모두 가져온 빌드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다만 투척되어서 설치된 지뢰 한 개당 일정량의 마나를 점유하기 때문에 점유 효율을 어느 정도 챙겨주어야 한다는 문제점을 지니게 됩니다. 이 부분은 세팅값을 꽤나 넉넉하게 맞춰 놓을 예정이기 때문에 세팅에 숙련도가 있으신 분들은 다른 오라도 사용하시면서 조금 더 빡빡하게 세팅을 해주셔도 되겠습니다. 다시 한번 풀어서 데미지 스케일링을 위한 기제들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사술 폭발을 지뢰로 사용하기 위한 보조잼으로는 고충격 지뢰 보조를 사용합니다. 연결되면 사술 폭발 사용 시에 지뢰를 던지고 그 지뢰를 격발시켜서 데미지를 주게 되죠. 여기에 지뢰밭 보조를 연결하게 되면 한 번에 여러 개의 지뢰를 던져서 데미지를 중첩시킬 수가 있습니다. 이후에 데미지 스케일링을 하기 위한 여러가지 보조잼들까지 사용하시게 되면 데미지는 큰 폭으로 상승하게 되죠. 사술 폭발은 말 그대로 사술이 걸린 적에게 추가 데미지를 주기 때문에 부정한 대리자 반지를 이용하시거나 신성모독 보조와 저주잼을 연결해서 오라 방식으로 편하게 저주를 걸어주시면 됩니다. 추가적으로 명중시 저주를 걸어지는 반지나 장갑 등을 이용하시면 원소약화 저주와 단일 원소 저항을 깎는 인화성, 전도성, 동상 등의 저주를 같이 사용을 함으로써 원소 저항을 크게 낮추어서 받는 데미지를 엄청나게 올려줄 수가 있습니다. 이때 카오스 저항의 영향이 아닌 원소 저항의 영향을 받기 때문에 절망 저주는 유효 옵션이 아니게 됩니다.
사술 폭발의 데미지 유형이 카오스 데미지입니다. 어, 그렇기 때문에 적이 받는 데미지를 증폭시키는 위축 디버프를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위축 디버프를 걸어주게 되면 위축 디버프 한 개당 육 퍼센트의 데미지가 상승하기 때문에 데미지 상승량이 엄청납니다. 여기에서 선택지가 발생하고요. 고사시키는 걸음과 위축을 주문 토템 보조로 연결해서 사용하는 방법 두 가지가 되겠습니다. 물론 스킬gem 구성에 따라서 두 가지 모두 사용하는 것도 불가능하지는 않습니다. 먼저 고사시키는 걸음 gem을 사용하시는데 여유가 되신다면 기묘한 대체 퀄리티를 사용하시면 좋고요. 향상 보조까지 연결이 되게 되면 한꺼번에 십 중첩 이상의 위축을 한 번에 걸 수가 있습니다. 단점은 지속시간이 삼 초밖에 되지 않기 때문에 짧은 시간 안에 전투를 끝낼 수 있으실 때에 완벽한 선택지가 되겠죠. 다음은 위축 스킬을 주문 토템 보조에 연결해서 토템을 설치하고 계속해서 위축을 걸도록 하는 방법입니다. 여기에 다중 토템 보조와 시전속도 보조를 연결해서 더 많이 그리고 더 빠르게 걸도록 만들어 줄 수가 있습니다. 물론 최대치까지 올라가는데 시간이 걸리고 토템이 파괴되면 위축 디버프가 끊기겠지만 비교적 길게 전투를 가져가실 때에는 조금 더 적합하다고 생각이 듭니다. 어떤 기재를 선택하시는가는 여러분들의 선택이시겠지만 선택 시에 장단점을 잘 파악하시고 이 위축을 걸어주는 작업을 통해서 아이템과 스킬gem 또는 패시브 트리를 조합하는 과정만큼이나 데미지 스케일링을 하는데 절대적으로 차지하는 비중이 크다는 점은 꼭 인지하시기 바랍니다. 적어도 보스전에서는 잊지 말고 적용시켜 주셔야 하고요. 다음은 아이템 세팅 안내입니다. 무기는 카오스 스킬 gem 레벨과 빈 점미어가 있는 마법봉 정도면 되겠습니다. 초반에도 저렴하게 구하실 수 있기 때문에 빈 점미어에 지뢰 투척 속도 증가 크래프팅만 달아서 사용을 해주시면 됩니다. 장착되는 gem의 경우에는 정밀함을 일 렙으로 사용해 주시고 화염질주와 원격 기폭 장치를 넣어서 사용하시면 되겠습니다. 여기에 주문 피해나 일반 치명타 피해 배율 등의 옵션이 붙으면 더욱더 좋겠지만 가격대가 매우 높아지기 때문에 초반에는 최소한의 옵션만 챙겨서 사용하셔도 무방합니다. 방패도 마찬가지로 모든 카오스 주문 스킬 gem 레벨이 붙어있는 방패를 사용하시면 되고요. 최대 생명력과 저항 그리고 스탯 정도가 달려있으면 더욱더 좋겠습니다. 장착되는 gem은 신성한 축복 보조 일 레벨, 그리고 영감 보조, 그리고 열광 gem을 연결하시면 되겠습니다. 이 경우에는 열광 오라가 버프 형식으로 바뀌게 되고요. 소모되는 마나 소모량이 꽤 크기 때문에 마나가 많이 소모되게 됩니다. 이를 위해서 제 경우에는 평소에 마나 점유량을 최소한으로 가져가고 있고요. 보스전 전 정도에만 사용해 주셔도 무방하겠습니다. 투구는 우두머리의 울부짖음입니다. 저렴한 가격에도 동결 면역과 점유효율까지 챙겨줄 수가 있기 때문에 매우 좋은 투구입니다.
장착되는 gem은 피격시 시전 보조와 강철 피부를 십 레벨까지 올려서 사용을 하시면 되고요. 고사시키는 걸음을 사용하시되 기묘한 고사시키는 걸음을 사용하실 때에만 향상 보조까지 연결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쉽게 말씀드리자면 일반 gem을 사용하실 때는 사용하지 않으셔도 무방합니다. 갑옷은 육 링크 갑옷이라면 어떤 것이라도 상관이 없습니다. 네 개의 파란색 gem과 하나의 초록색 gem, 그리고 하나의 빨간색 gem 홈을 갖고 있는 것을 사용을 하시면 되고요. 사용되는 gem은 사술 폭발, 그리고 고충격 지뢰 보조, 그리고 지뢰밭 보조, 영감 보조, 그리고 충전된 지뢰 보조, 덧 및 지뢰 보조로 사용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옵션의 경우에는 생명력 최대치와 저항, 그리고 스탯 정도만 챙겨주시면 됩니다. 목걸이는 영원한 투쟁 목걸이를 사용하도록 합니다. 영원한 투쟁 목걸이 같은 경우에는 자결의 총주교가 지배적인 경우 명중시 생명력 십오 퍼센트 이하인 적을 한 번에 처치할 수 있는 그런 목걸이입니다. 하지만 이 경우에 자결의 총주교 옵션이 더 높은 옵션을 가져가야 하기 때문에 이 부분, 특히 고정 옵션 부분만 잘 체크를 하셔서 자결의 총주교 고정 속성이 세계 포식자 고정 속성보다 더 높은 등급을 가지고 있는지 꼭 체크해 주셔야 합니다. 여기에 저희가 봐야 할 것은 힘과 민첩, 지능 등 스탯치만 높으면 되겠습니다. 고정 옵션의 경우에는 모두 챙겨주시기에는 가격대가 매우 높아지기 때문에 초반에는 고정 옵션 등급만 보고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여기에 성유 인챈트는 저렴한 가격으로 할 수 있는 타락 인챈트만 해주시면 됩니다. 반지는 부정한 대리자를 사용합니다. 원격 기폭장치를 통해서 저주를 더 쉽고 더 편하게 걸어줄 수 있기 때문에 신성 모독 보조를 사용하시는 것보다 더 편하다고 할 수가 있습니다. 장착 시에는 오른쪽 슬롯에 장착을 하셔야 사술 폭발 gem까지 해서 냉각, 점화, 감전, 동결까지 네 가지 상태 이상을 모두 걸 수 있고, 또한 폭발물 전문가 노드에서 주는 모든 이익을 가져갈 수가 있게 됩니다. 나머지 한쪽의 반지 슬롯에 최선의 선택지는 명중시 저주를 걸어주는 반지입니다. 옵션 중에는 명중시 적이 땡땡 저주에 걸림 옵션을 가진 영향력 반지들이 존재하는데요. 최선의 선택지라고 한다면 원소약화 저주를 챙겨가시면 가장 좋습니다. 하지만 초반에 모든 옵션들을 제가 원하는 대로 가져가기는 매우 힘들기 때문에 인화성이나 동상, 전도성 등을 챙겨가셔도 좋고, 그 경우에는 반대쪽 반지의 저주를 원소약화로 바꿔서 사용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만약 이러한 명중시 적이 저주에 걸린 반지를 구하시기가 힘들다면 일반 레어 반지를 사용을 하시다가 바꿔주시면 되겠습니다. 장갑의 경우에는 밑에 아래쪽 옵션 같은 경우에는 생명력 최대치, 그리고 저항 또한 스탯 정도만 챙겨주셔도 무방합니다. 중요한 것은 섬뜩한 영향력 고정 옵션인데요. 보시는 것처럼 자결의 총주교 옵션에서는 지뢰 투척 속도를 챙겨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세계포식자 옵션에서는 명중시 노출 옵션을 챙겨주시면 되겠습니다. 여기에서 챙기시는 명중시 노출 옵션의 원소 계열은 우리가 사용하는 단일 저주잼과 함께 맞춰주시면 됩니다. 예를 들자면 동상저주를 사용하고 계시다면 냉기저항 노출 옵션을 챙겨주시면 되겠죠. 사용되시는 gem은 방패돌진과 공격속도 증가 보조, 그리고 포탈과 사망시 시전 보조를 연결해서 사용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장황의 경우에는 마찬가지로 생명력 최대치와 함께 저항 또는 스탯을 챙겨주시면 되고 이동속도까지 달려있다면 더 좋을 겁니다. 다만 이동속도의 경우에는 이런 식으로 크래프팅을 통해서 달아주실 수도 있기 때문에 어, 최선책으로 이동속도가 없고 저항과 생명력 최대치가 높은 것으로 구해주셔도 무방합니다. 여기에 섬뜩한 영향력 옵션 중에서 총주교 옵션을 통해서 동작속도 증가 옵션을 챙겨주신다면 데미지 상승에도 어느 정도 영향을 미칠 수가 있습니다. 허리띠의 경우에는 어떤 옵션에 허리띠를 사용하셔도 크게 상관은 없습니다. 다만 생명력 최대치와 저항 그리고 스탯 정도는 챙겨주시면 좋고요. 빈 접도어가 있다면 피해 증가 크래프팅을 사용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플라스크 세팅은 다음과 같습니다. 생명력 플라스크와 마나 플라스크를 하나씩 사용해 주십니다. 생명력 플라스크의 경우에는 낮은 생명력 상태일지 사용 시 회복 증폭 옵션이나 즉시 회복 옵션을 사용을 하시면 되고요. 거기에 야수관에서 달 수 있는 봉인 옵션을 통해서 출혈과 타피를 어느 정도 막아주실 수가 있겠습니다. 마나 플라스크 같은 경우에는 회복량 감소 옵션과 함께 점유되지 않은 마나가 찼을 때 효과가 제거되지 않음이라는 옵션을 가진 인내의 옵션을 챙겨주시면 됩니다. 여기에 효과를 받는 동안 스킬의 마나 소모 감소를 달아주신다면 마나 플라스크가 사용되는 동안에 열광 오라를 킬 때 소모되는 마나를 줄여줄 수가 있습니다. 남는 곳에는 수은 플라스크와 카오스, 즉 자수정 플라스크 정도를 챙겨주시면 되고요. 옵션까지는 크게 사용 상관하지 마시고, 그리고 남는 한 자리에는 초반에는 넘치는 성배 플라스크가 꽤나 좋은 효율을 나타냅니다. 그래서 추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패시브 노드는 다음과 같이 가시면 되겠습니다. Ascendancy의 경우에는 첫 번째로 어둠의 자식을 가면서 실명을 챙겨주시면 됩니다. 두 번째로 폭발물 전문가를 찍어주면서 화상과 감전, 냉각이 걸린 적에게 추가 데미지를 넣어줄 수가 있고요. 폭파 전문가를 가서 지뢰가 이동방해 옵션과 함께 지뢰가 한꺼번에 터질 때 더 많은 효과를 주는 지뢰 오라 효과까지도 누릴 수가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방화광을 찍어주시게 되면 점화 및 감전의 면역이 되고 폭발한 지뢰 하나당 생명력 재생 효과까지 가져갈 수가 있습니다.
찍는 패시브 노드는 다음과 같고요. 제가 이전에 알려드렸던 액트 구간의 패시브 노드와 크게 변화하지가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약간의 수정만 가해주시면 충분히 가져가실 수가 있게 되고요. 보시는 것처럼 숙련 노드가 많이 변경되었기 때문에 치명타 숙련에서는 고유적에게 주는 치명타 피해 배율을 챙겨주시고, 지뢰 숙련에서는 지뢰 하나당 주변의 적이 받는 피해 증가와 피해 감소를 챙겨주시면 되겠습니다. 생명력 숙련에서는 생명력 최대치 오십까지만 챙겨주시면 될 것 같고요. 주문 억제 숙련에서 주문 피해 억제 확률이 행운 확률을 가짐 옵션을 찍어주시게 되면 주문 억제가 높은 폭으로 상승하기 때문에 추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에 가장 중요한 부분은 바로 이 중형 스킬군 jewel입니다. 중형 스킬군 jewel은 매우 큰 폭으로 데미지를 상승시켜주고 그 중에서도 메인 옵션은 유격전술 옵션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가격대가 많이 나간다면 이 옵션 모두 유효 옵션을 가져가시는 것이 아닌 한 옵션은 포기하시더라도 유격전술만 미리 챙겨주시는 것도 매우 큰 도움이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가장 먼저 하실 일은 중형 스킬군 jewel을 최대한 늘려가는 것이 데미지 상승의 가장 첫걸음이라고 생각해 주시면 되고요. 레벨에 따라서 또는 currency에 따라서 최초에는 중형 스킬군 먼저 하나 장착을 해서 사용을 해주시고 그 이후에 카오스 대형 스킬군 jewel을 사용을 하시면 됩니다. 카오스 피해 팔구로 사용을 하시면 되고요. 보시는 것처럼 중요 옵션을 챙기시는 것도 데미지 증가에 효율을 주겠지만 가격대가 매우 높아지기 때문에 보시는 것처럼 저항이나 스탯, 그리고 소형 패시브의 스킬 효과 증가 또는 생명력 최대치 등이 달린 친구로 구해주셔도 무방하겠습니다. 꼭 팔구가 아니라도 상관없기 때문에 초반에 최대한 빠르게 구해주시고 저렴하게 구하시는 대로 바로 착용하시기 바랍니다. 이런 식으로 대형 스킬군 하나와 중형 두 개로 먼저 세팅을 했고요. 보시는 것처럼 팔십사 레벨 기준이시기 때문에 보시는 이 한시 쪽 노드에도 레벨이 허락하신다면 이렇게 세트를 지어서 하나 더 달아주시면 되겠습니다. 판테온의 경우에는 우두머리 투구 사용하실 때에는 루나리스와 아버라스를 사용하시면 되겠습니다. 하지만 우두머리 투구를 사용하지 않으시는 경우에는 염소왕으로 세팅해 주시고요. 맵모드의 경우에는 재생 불가를 제외한 대부분의 맵모드를 어렵지 않게 도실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시즌 극 초반에 스펙이 낮으실 때에는 사술방지 맵모드도 약간씩 걸러주시는 것이 좋고요. 한 번쯤 돌아보시고 자신의 데미지 상태에 따라서 선택하시면 되겠습니다.
핵블지 build가 좋다는 이야기는 누구나 한 번쯤 들어보셨을 겁니다. 또 많은 분들께서 이미 경험도 해보셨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스타트 build로서의 핵블지 build는 충분한 딜량과 쉬운 빌드업 난이도를 가진 매우 좋은 build인 것은 확실합니다. 하지만 그럼에도 매우 약한 방어를 가진 build라는 단점도 동시에 존재하기 때문에 시즌 초반에는 계속해서 지뢰를 깔고 터트리면서 나가셔야만 할 겁니다. mob을 만나고 나서 눈에 보이는 상태에서 전투를 준비한다면 거의 자살과도 같아질 거기 때문이죠. 방어기제라고는 사망시 시전 보조와 포탈을 동시에 연결해서 사용하는 것과 함께 딜찍누라고 부르는 적이 우리를 때리기 전에 처치하는 방식밖에 없기 때문이죠. 그만큼이나 딜에 많은 투자를 하였고 높은 딜량을 나타내기 때문에 조금만 빌드업 하신다면 어렵지 않게 매핑을 진행하는 것이 가능할 것 같습니다. 이 점만 주의하신다면 거의 완벽에 가깝게 십육 tier 매핑이 가능해지기 때문에 알려드린 세팅만으로도 매핑은 충분히 가능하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여기에서 약간만 더 빌드업을 해주신다면 공허석을 준비하는 것까지도 크게 어렵지 않기 때문에 핵블지 스타터로 삼 점 이일 시련 리그가 매우 편하고 즐거운 시즌이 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제가 오늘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고요. 빠른 시간 내에 빌드업 영상까지 준비해서 다시 한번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언제나 행복한 POE 토리였습니다. 감사합니다.